네, 안녕하십니까. BMW 성수전시장의 송남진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성열 주임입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같이 이렇게 유튜브에 출연하게 된 게 이제 26년도 1월달 되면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연말 프로모션 종료가 됐기 때문에 1월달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선뜻 나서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좋아진 부분도 있고요. 작년 대비 좀 줄어든 부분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25년 12월 달 대비 지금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 좋거나 또는 유지가 되었거나 더 큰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저희 전체 차종 대상으로 쭉 한번 설명드리는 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요즘에 좀 어떠세요? 상담하시기?
일단 맞습니다. 이 막연하게 고객 여러분께서 여태까지 그랬던 기조가 있기 때문에 할인은 무조건 12월이 좋고 1월부터는 아예 그 구매 욕구조차도 많이 떨어지신 상태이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원하시는 모델이나 재고를 12월에 좋은 프로모션으로 구매하셨으면 다행이지만 그러시지 못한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한 번 더 저희한테 1월이어도 문의 주시면 그래도 생각보다 좋은, 아니 어쩌면 더 좋은 프로모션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어떤 생각조차도 이 날씨도 춥고 하니까 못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저희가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도 영상을 같이 찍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BMW가 전 브랜드 통틀어서 구매 시기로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저는 금리예요. 예, 금리. 차량을 구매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거고, 어떤 분들은 financial을 이용하셔서 금융을 이용하심과 동시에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연일 뉴스에 금리가 인상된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된다, 뭐든지 다 지금 금리가 인상된다는 이야기만 많이 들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금융은 시중금리보다 더 비쌀 것이다. 보통은 그렇죠. 보통 상식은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동차 대출을 이용한다고 하시면 아무래도 좀 고금리에 좀 금리를 생각하셔서 약간 거부감을 가지시는 게 사실 보통의 common sense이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실상 저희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BMW가 거의 지금 주력 판매 차종들이 대부분 다 저금리 할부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심지어 무이자 할부까지도 가능해요. 이 자동차를 사는데, 그리고 할부를 쓰는데 1금융권도 아니고 2금융권에서 무이자 할부를 해준다? 처음에 들으시면은 안 믿으실 수도 있어요. 못 믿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
특히 이 무이자가 가능하다는 거를 모르고 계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저희는 아무래도 오랫동안 이제 차를 판매하는 업에 있다 보니 이게 너무나 익숙한데, 차라는 게 좀 어떤 긴 주기를 가지고 생애 주기에서 긴 주기를 가지고 이제 구매하시는 상품이시다 보니까 아예 무이자 상품이 있다는 거를 모르고 계신 분들조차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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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상상을 못 하는 거죠.
맞습니다.
금리가 지금 아무리 저렴하게 금리를 이용하셔도 3% 내지 4%대인데 자동차 할부 금융이 무이자가 된다? 거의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이 금리 관련된 혜택이 집중적으로 적용이 된 차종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저희 BMW 1 시리즈하고 2 시리즈, 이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 사이즈로 수입차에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세컨 카로 구매하시거나 여성분들 또는 남성분들도 거추장스러운 사이즈의 차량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 경제적이시고 그리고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는 거고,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는 부분인데 무이자가 가능해요.
맞습니다. 1 시리즈, 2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는 이제 무이자가 적용되지 않았던 모델인데 이제 <clears throat> 이번 달 들어서 처음으로 이제 무이자가 적용되는 상황이고요. 대출 금액 2,200만 원까지 파이낸스를 이용하셨을 때 무이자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이자. 그러면 선납금을 대략 한
3천만 원 언더에.
3천 언더로, 그쵸? 선납금을 한 3천만 원 언더로만 준비를 하시면, 사실 3천만 원이면 요즘에 국산 차량들도 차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3천만 원이면은 만족스러운 차량 구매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3천만 원 선납을 하시고 BMW도 소유하시면서 나머지 금액은 무이자로 적금 부어 넣으시듯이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저는 이거 정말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1 시리즈나 2 시리즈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이 20대, 빠르면 20대, 30대 대부분이시고, 그리고 40대, 50대 후반도 다 있으시지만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 그리고 사회생활 하신 지 한 4, 5년 정도 되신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세요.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비용을 큰 목돈이 한 번에 나가는 거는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한 2, 3천 정도, 한 1, 2년 열심히 일해가지고 모아놓은 돈 선납하시고 구매하시면 무이자로 부담 없게 할부금 납부하시면서 차량 좋은 차 정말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옵션도 되게 좋잖아요.
맞습니다.
네.
액티비티하고 되게 활동하기에 좋은 그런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뭐 숫자가 1이고 2여서 좀 뭐 옵션 없고 다 빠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셔서 보시면 아, 이 조그만 차에 이렇게 많은 뭐 기능들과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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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시장 오셔서 한번 시승도 해보셔도 좋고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실제로 제 친구가 1 시리즈를 타거든요. 근데 지금 딸이 둘 다 초등학생이에요.
음,
근데 1 시리즈로 카시트 2개, 지금 초등학교까지 아주 잘 키우고 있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차를 보시면 그렇게 작거나 뭐랄까요, 너무 소형차 같은 느낌은 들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새롭게 모델 풀 체인지 되면서 옵션이면 옵션, 실내 공간, 인테리어 완전히 다른 차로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그래서 1 시리즈, 2 시리즈도 꼭, 꼭 한번 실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3 시리즈야말로 저희 BMW에서 스테디셀러 중에 하나죠.
맞습니다. 제가 그리고 굉장히 3 시리즈 매니아이기도 하고요.
네. 저기 입사하실 때 제가 이렇게 물어봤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로망이 뭐, 아, 그 돈을 벌면 어떤 차를 좀 사고 싶냐라고 했더니 M340i를 이야기하셨었어요.
음, 맞습니다.
네.
저는 차는 크기가 중요한 게 또 아니라고 생각해서 또 BMW의 아이덴티티를 제일 잘 담고 있는 차가 저는 3 시리즈라 생각하고 있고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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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3 시리즈도 지금 대출 금액에 따라서 굉장히 저금리가 가능하잖아요, 팀장님.
음. 맞아요. 맞아. 최저금리가 2%대.
맞습니다.
2% 초반. 2% 초반이면요. 돈 있어도 사실은 빌리는 돈이에요. <laughs> 왜냐면 요즘에 아시겠지만 뭐 주식이다, 그리고 뭐 코인이다, 뭐 펀드다, 뭐 ETF다, 뭐 굉장히 요즘에 돈 자체를 가만히 가지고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돈을 은행에만 넣고 은행에다가만 보관을 하면서 사는 시대가 아닙니다. 돈을 일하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만큼 이 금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부러 레버리지라고 하죠.
음, 맞습니다.
레버리지라고 하잖아요. 대출을 활용하셔서 투자하셔서 그 대출 이자 이상의 수익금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2%대 금리는 정말로 굉장히 매력적이고 돈이 있는 분들도 일부러라도 쓰실 만큼 그 정도로 정말 적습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판매가 잘 되는 모델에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판매도 굉장히 잘 되는 모델이에요. 인기 차종인데 이런 인기 차종에도 저희가 프로모션을 걸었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 한 수를 덧뜸해줘 5 시리즈가 나오죠.
아니, 5 시리즈는 그냥 잘 팔리는 차 아니에요? 네?
<laughs> 잘 팔리는 차이기도 하지만
그냥 잘 팔리는 차 아니에요?
어쨌든 이 BMW라는 브랜드의 어떤 근간을 잡고 있는, 판매량의 근간을 잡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더 많은 고객분들께 이 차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무이자 상품을 꾸준히 지금 적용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건 사실 연말이면은 끝날 줄 알았는데 요거 1월까지 연장된 거죠.
맞아요. 지난 작년에 10월에서부터 해서 한 거의 2달 반 동안 5 시리즈가 정말 많이 나갔잖아요.
네. 워낙에 파격적인 프로모션이어서 저는 작년 괜찮아. 연말까지만 하겠지.
네.
금리도 이렇게 계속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데 이거 곧 끝나겠지 했는데 지난달에 구매하신 분들 조금 <laughs> 죄송할 수도 있겠지만 연장이 됐습니다.
네.
연장이 됐으니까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3천만 원 정도의 할부 대출 원금을 무이자로 할부가 가능하세요.
맞습니다.
예.
특히 이제 할부 금액에 취등록세 같은 초기 비용까지도 저희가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무이자이기 때문에 취등록세를 따로 준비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초기 비용이 이제 선납과 묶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4천만 원 정도의 초기 비용을 생각하시면 무이자 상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라면은 제가 5 시리즈를 사면 저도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는 것도 지금 어렵지만 만약에 가능하다고 한다면 4천만 원 정도 차에 쓰고요. 나머지 차 살려고 했던 3천만 원은 무이자 할부로 쓰면서 그 3천만 원은 전 지금 주식 투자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주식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네, 주식 투자하면 그 3천만 원이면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이자로 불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물론 지금 어렵지만 만약에 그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목돈을 어떤 한 가지 상품에 다 쓰진 않을 것 같아요. 분명히 더 좋은 운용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 있어서 이 무이자 상품은 정말 획기적인 상품인 것 같습니다.
재테크까지 겸비한 그런 구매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특화되어 있는 게 하나가 있죠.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법인 사업자이신 분들, 프리랜서 사업자이신 분들, 리스 렌트로 이용하시면 월 납입금을 지원해드리는 저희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저 이것도 작년에 없어질 줄 알았는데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월 리스료나 렌트료를 50만 원씩 최대 7개월까지 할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 50만 원 곱하기 7개월 하면 350만 원.
350만 원이죠.
예, 350만 원의 추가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할부보다 리스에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대박이지 않아요?
그렇죠. 만약에 고객님께서 어느 정도의 선납을 넣으시고 저금리로 이 상품을 이용하시게 되면 월 납입료를 만약에 50만 원 정도에 맞추실 수만 있다면 첫 7개월 동안에는 정말 공짜로 타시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공짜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차가 없으시다가 신차를 구매하신다던가 그런 상황에서는 첫 7개월 동안은 뭐 거의 그냥 공짜로 타시는 느낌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차가 필요하셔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1월이라고 해서 프로모션이 안 좋지 않습니다. 안 좋지 않습니다. 연말 프로모션의 그냥 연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지금부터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구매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7 시리즈. 요즘 7 시리즈 잘 나가는 거 알죠?
맞습니다. 작년에 이제 최초로 7 시리즈가 S클래스를 앞질렀죠.
카메라 이겼죠. 이건 사실 굉장히 굉장히 와, 뭐랄까요.
아, 정말
제가 15년 정도 근무하면서 처음 있는 일. 굉장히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만큼 저희 뒤에도 지금 7 시리즈가 있지만 차 너무 좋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다. 예, 예.
너무 좋고 특히 이제 저희가 프로모션으로도 진행을 했지만 이제 S27이라고 해서 S클래스를 타시던 고객분들께서 7 시리즈로 굉장히 많이 넘어오고 계시잖아요.
많이 넘어오시죠.
저도 벌써 짧은 업력이지만 그런 고객님 두 분이나 뵀는데 7 시리즈로 바꾸시고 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계시거든요. 그런 7 시리즈에도 지금 저희가 설명해드리고 있는 이 무이자 상품이 적용되는 거잖아요.
굉장히 커요, 금액이. 7,700만 원이 무이자돼요.
<laughs> 아무래도 차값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 적용되는 금액 자체가 큰데, 생각을 해보면 7,700만 원, 거의 8천만 원 돈이고 진짜 억에 가까운 돈인데 이 금액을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는 곳이 <laughs> 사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laughs> 네. 대한민국에 우리밖에 없을걸요? 대한민국에 비엠더블유밖에 없어요. 그쵸? 예. 너무 구매하시기 좋게, 너무 구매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차량을 접근하실 수 있게 그런 벽을 많이 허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월불입금 지원도 있죠. 똑같이.
맞습니다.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인 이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법인 대표님들께서 애용해 주시는 차량인데 리스로 운용하시게 되면 월 불입금이 100만 원씩 총 8개월이 지원이 됩니다. 법인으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 2개월이 추가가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총 10개월 동안 월 불입금이 100만 원씩 <laughs> 100만 원씩 지원이 됩니다.
1,000만 원이요? 아, 회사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동일해요.
네.
거의 이제 100만 원 가까이에 월 불입금을 맞추시게 되면 10개월, 그러니까 거의 1년 동안
진짜.
부담이 많이
금액을 안 내고 타게 되시는 거죠.
부담 많이 덜겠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금리, 저금리라든지 월부립금 지원이라든지 제가 타 브랜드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없어요. 경쟁 브랜드, 국산 자동차 현대 제네시스부터 시작해서 벤츠, 아우디, 저희처럼 이런 금리적인 혜택을 가지고 프로모션을 적용하는 곳이 없었습니다.
네.
벤츠에서 저금리 행사를 하는 차종이 있긴 해요. 예, 근데 좀 비주류 차량들, 예, 판매가 잘 안 돼서 재고로 많이 쌓여있는 차종들에 한해서만 저금리가 진행이 되고, 심지어 무이자는 안 돼요. 아무리 싸도 2, 3%대 금리입니다. 근데 저희는 무이자가 가능하다는 거. 이 무이자
거기에다가 가장 잘 나가는 5 시리즈, 7 시리즈가 적용 대상이라는 게 얼마나 좀 세일즈에 진심이고 고객 여러분께 좀 더 다가가려고 하는지 그 노력이 전 보이는 것 같습니다.
3 시리즈. 와, 네.
사실 자동차라는 게 저희 일상생활에 있어서 정말 없으면 안 되는 필수적인 상품이자 재화이잖아요.
필수가 됐죠.
근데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게 어쩔 수 없이 감가가 되는 상품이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돈을 사용할 때는 보다 더 경제적이고 좀 효과적으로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감가가 되는 상품에 큰 어떤 거금을 넣으시는 것보다 최소한의 금액을 이용하시고 대출을 일으키지만 무이자 혹은 아주 저금리로 이용하신 후에 거기서 세이브된 금액을 이런 감가되는 상품이 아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에 투자하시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브랜드는 무이자나 이런 저금리 혜택이 잘 없으니까 BMW 같은 경우에는 현금 일시불 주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한 10에서 20% 정도? 한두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예, 거의 금융 사용률이 70%에서 80%까지 갑니다.
<laughs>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뭐 돈이 없으면 차 사면 안 되지가 아니에요. 다 돈 있으신 분들이 부자분들이시거든요. 근데 부자분들이 아시죠? 괜히 부자가 된 게 아니에요. 괜히 부자가 된 게 아니에요. 이런 거 무이자 할부, 저금리 할부 또는 월부립금 지원 가능한 리스, 렌트 이런 거 다 챙겨서 다 알짜배기, 되게 실속 있게 구매하시는 분들인 거예요.
정말 이렇게 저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만 굴려서 가장 올바른 목적지로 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배웁니다.
맞아, 맞아, 맞아.
자, 이렇게 무이자 관련해서 1월에 새로 신설된 프로모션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혹시 지난달에 뭐 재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출고가 어려우셨던 고객분들도 연초라고 해서 막연하게 좀 구매를 미뤄야겠다 생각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연말 버금가는 혜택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성수전시장의 이성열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